사고방, 사고방 가야 돼. 사고방이 있어.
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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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뭐? 재수 여기 있음. 손 들었음.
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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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나 수류탄 두 개 있어. 그냥 내려오면 죽일게요.
아, 손을, 아, 손을 이렇게 들어?
<laughs>
이렇게, 이렇게 들어? 이렇게 들어? 어, 총을 들 순 없잖아.
그렇지, 그렇지.
어, 이렇게 들었어. 어, 뭐, 뭐 어쩌라고. <laughs>
까비 뺏어먹을 수 있었는데.
이것이 감히, 이것이 감히.
<laughs>
대위라는 놈이, 어. <laughs>
대위님 무능해요. 위에 올라갔다 오세요.
들어, 무능하면은 들어가야지. 어?
아니야, 대위님
<laughs> 지- 이걸 진짜 들어가.
나이스.
대위인지 몰랐어.
꺄!
일로와.
와, 우리 대위님 이겼구나. 유능해, 유능해.
재수 혼자서 뭐.